잔류수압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잔류수압 현상 타입 일, 그 영원대 정의, 그림 도해, 미치는 영향, 현상 원인, 인자, 현상, 대책, 잔류수압의 정의, 잔류수위, 안벽과 투수성 작은 뒤채움토 영향으로 안벽 전면 해수위와 뒤채움부 수위의 수위차 발생, 잔류수압, 잔류수위 인해 안벽 배면에 작용하는 수압, 잔류수압 개념도, 안벽 뒤채움토의 투수성 낮음, 잔류수압 발생, 잔류수압이 구조물에 미치는 영향, 토압 플러스 잔류수압에 의한 구조물 전도 및 활동, 구조물 균열, 열화, 내구성 저하, 수명 저하, 뒤채움, 토사 유실, 배면부 침하, 잔류수압 발생 원인, 외적 요인, 조수 간만의 차, 내적 요인, 뒤채움 재료, 투수성 불량, 잔류수압 저감 대책, 설계 시 예상되는 잔류수압을 안벽에 반영, 시공, 투수성 양호한 뒤채움, 필터 매트 적용, 뒤채움재 층다짐 삼십 센티미터. 다시 잔류수압 현상 타입 일, 그 영원대 정의, 그림 도해, 미치는 영향, 현상 원인, 인자, 현상, 대책, 잔류수압의 정의, 잔류수위, 안벽과 투수성 작은 뒤채움토 영향으로 안벽 전면 해수위와 뒤채움부 수위의 수위차 발생, 잔류수압, 잔류수위 인해 안벽 배면에 작용하는 수압, 잔류수압 개념도, 안벽 뒤채움토의 투수성 낮음, 잔류수압 발생, 잔류수압이 구조물에 미치는 영향, 토압 플러스 잔류수압에 의한 구조물 전도 및 활동, 구조물 균열, 열화, 내구성 저하, 수명 저하, 뒤채움, 토사 유실, 배면부 침하, 잔류수압 발생 원인, 외적 요인, 조수 간만의 차, 내적 요인, 뒤채움 재료, 투수성 불량, 잔류수압 저감 대책, 설계 시 예상되는 잔류수압을 안벽에 반영, 시공, 투수성 양호한 뒤채움, 필터 매트 적용, 뒤채움재 층다짐 삼십 센티미터. 그럼 오늘은 이만 끝!